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외교부 서포터즈 24기 모파랑 홍주리입니다. 오늘은 2024 군축·비확산 청년사절단 발대식에 와보았는데요. 많은 청년사절단 분들께서 이곳 외교부 청사 서희홀에 와주셨습니다. 저희 모파랑과 함께 그 현장 확인해보러 가실까요? 2024 군축·비확산 청년사절단은 다가오는 세계 안보 지형 속 청년과 군축을 슬로건으로 약 3개월 동안 활동이 진행되는데요. 지난 3월 25일 발대식을 시작으로 3월 28일부터 5월 9일까지의 아카데미, 6월에 진행되는 현장 학습 및 수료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바로 비확산이다. 그래서 외교부에 있는 군축 비확산 담당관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의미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나? 나는 이런 종류의 활동은
외교부는 유엔 총회에서 채택하고 있는 청년과 군축 비확산 결의 이행 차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그중 군축·비확산 청년사절단은 작년부터 진행되고 있으며 올해는 국내외 대학생 및 대학원생 총 31명과 함께합니다.
활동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다양한 특전을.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군축 비확산 담당관실 이하형 외무사무관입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는 외교부가 주최하고 동아시아연구원이 주관하여 진행되었는데요. EAI 전재성 교수님께서 청년사절을 위한 축사를 해주셨습니다.
군축 비확산 청년 사절단 발대식에 참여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반갑고 영광입니다. 핵 무기를 사용해서 전쟁을 진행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안정 이벤트를 창출하는 노력이기 때문에 겉으로는.
이어서 강인선 외교부 제2차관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셨습니다. 차관님은 강대국 간 전략 경쟁 등으로 국제정세가 어렵지만 우주안보, 인공지능의 군사적 이용 등 신기술의 발전에 따라 새롭게 등장하는 군축 비확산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주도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청년들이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어서 청년사절단의 선서가 진행되었습니다.
하는 것이 중요함을 명심하면서 특히 선서합니다. 2024년.
네, 차관님께서는 선서문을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청년사절단의 단원으로 임명합니다. 2024년 3월 25일 외교부.
하나, 둘, 셋.
여러분은 군축 비확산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군비 축소는 현재 보유 중인 군사력 전반 또는 특정 무기 체계를 감축 또는 폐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확산은 특정한 무기 또는 그와 관련된 물자, 물질, 기술 등이 보다 많은 행위자에게 이전되는 확산을 방지하는 것을 뜻합니다. 앞으로 청년사절단은 분야별 전문가 강의로 구성된 군축 비확산 청년 아카데미를 통해 주제에 대한 기초 지식을 배울 예정입니다. 올해는 AI와 군축 비확산을 주제로 조별 정책 제안서를 작성한다고 하는데요. 우수보고서 작성팀에게는 국제회의 계기보고서 발표 기회도 주어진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시립대학교 재학생인 손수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일반대학원 석사과정 재학 중인 윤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2학년 정치외교과에 재학 중인 홍현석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중국외교통사학부에 재학 중인 백주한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재학 중인 임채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국제학부 재학 중인 김수현입니다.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인공지능과 국제사회에 관련해서 활용이 어떻게 되는지에 많은 관심이 있었던 학생이었고, 그리고 지난 겨울에 EAI 아카데미를 수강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수업이 이번 학기 열린다는 걸 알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평소에 이제 군비 축소라는 문제에 많은 관심이 있었고, 또 이제 21세기에 이제 전지구적인 문제를 이제 국제사회가 함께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군축이란 문제가 또 중요해서 이번 활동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프로그램 알게 된 계기는 주변 지인 중에 작년에 1등을 해서 제네바 다녀온 친구가 있어서 그걸 보고 이 청년 사절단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요. 이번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저는 정치외교학을 전공하고 있어서 군축 비확산 자체에도 원래 관심이 있었지만 북한이 얼마 전에 대한민국을 제1적대국으로 명명한 만큼 지금 대한민국이 가장 이 이슈에 있어서 화두가 되고 있다고 생각했고 또 전공생으로서 당연히 알아야 할 주제라고 생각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EAI 동아시아 연구원 그리고 외교부 홈페이지를 좀 자주 확인하는 편인데요. 거기서 공고를 보게 지원하게 되었고 가장 큰 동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연세대학교 북한연구원에서 인턴 생활을 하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북한 이슈, specifically 그 non-proliferation이랑 disarmament 쪽을 연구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 동아시아 연구원에서 좀 체계적인 교육 커리큘럼을 이번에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 연구에 있어서 좀 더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연구 분야를 찾던 중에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원래 그 동아시아 관련해서 좀 관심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동아시아 연구원과 외교부가 같이 주관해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군축이나 비확산에 관련해서도 이슈도 많이 알고 싶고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정말 양질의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이왕이면 하는 김에 꼭 1등을 해서 제네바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수연이랑. <laughs>
네, 저도 마찬가지로 제네바 회의를 아까 설명을 해주셨었는데 꼭 좋은 성과를 내서 교육도 얻어가고 또 성과도 <laughs> 얻어가서 꼭 제네바 회의에 참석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인공지능 활용 규범과 관련된 공부를 저 혼자서 하기엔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학부생이기도 하고 아직 여러 가지 그런 학술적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같이 석학들과 이렇게 질문하면서 저의 그런 학문적 역량을 깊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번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교수님분들과 또 강의자분들의 강의를 통해 많은 것들을 배우고 실제로 어떻게 이제 어떻게 정책을 내놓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현재 이제 어떻게 제 진로를 찾아갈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번 군축 비확산 청년 사절단 활동이 제 진로를 찾는 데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제 정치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세계 평화에 어떻게 하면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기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더 실질적인 방안에 도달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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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